Diana and Roma Family.
안녕. 안녕. 예. 마녀의 집. 정말 예쁜 장식이야. 우와. 이제 마녀의 물약을 만들자. 멋져. 먼저 고추가 필요해. 두 번째는 양파. 개구리도 넣자. 근데 쥐를 깜빡했네. 우와! 내가 필요한 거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라. 할로윈 물건이 어디 갔지? 경찰관님, 경찰관님, 도와줘요. <laughs> 안녕. 제 할로윈 물건을 훔쳤어요. 제가 도와줄게요. 없어. 안녕. 없어요. 계속 찾자. 알았어요. 아니야. 갈게요. 네. 좀비의 집. 아, 맞다. 고마워. 우와, 최고의 할로윈 풍선이야. 간식 먹을 시간이야. 멋져. 맛있어. 아, 미안해. 너도 배고파? 여기 있어. 냠냠. 냠냠. 아. 풍선이 좋아. 냠냠, 냠냠. 어? 아, 안 돼. 물건들이 어디 갔지? 도와줘요. 아, 풍선을 훔쳐갔어요. 우와. 알았어요. 어여여여여여여. 그만하세요.
미안해요. 찾자. 아이야, 없어. 우와. <laughs> 없어. 아, 미안해요. 네, 증거가 없어요. 걱정하지 마. 꼭 찾을 수 있을 거야. 네. 할로윈을 위해 집을 장식하고 싶어. <laughs> 도와줘. 아, 도와줘. 어디 가는 거야? 오. 우와. 정말 맛있어 보여. 내 거미줄을 먹어볼래? 멋져. <laughs> 냠냠. 맛있어. 무서운 호박이네. 다 가져가야지. <laughs> 오호호, 오호호, 우후. 우후후후후. 겨우 잡아왔네. 어? 내 호박 어디 갔어? 할로윈 경찰, 누가 제 호박을 훔쳐갔어요. 다녀와. 네. 안녕. 안녕하세요. 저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왔어요. 증거가 없어요. 할로윈 집에 박쥐가 몇 마리 필요해. 쉬. <laughs> 우와. 시간이 됐어. 자러 가야지. 히야. 우와. 박쥐 가져가야지. 히. 좀 먹을래? 먹어봐. 히. <laughs> 아, 안 돼. 박쥐 어디 갔지? 와. 맛있어, 맛있어.
도와줘요. 알았어요. 멋져. 제 할로윈 장식을 찾아주세요. 볼게요. 어어. 아하. 봐. 우와.
하?
누구세요? 경찰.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 우리의 물건이에요. 그냥 집을 장식하고 싶었어요.
물어봤어야죠.
나눠줄 수 있어요. 하지만 도둑질은 나빠요. 미안해요. 다시는 안 훔칠게요. 같이 파티해요.
Let's go have some fun, let's go running through the sun. Let's get you good luck. It's my little life. It's my little life.
안녕. 즐거운 할로윈 보내. 아하하하하하.
아, 안녕.
앨리스, 이건 그냥 장난감이야.
어서 와.
저기에 사탕이 많이 있을 것 같아. 가자.
들어와.
와! 하하하하하하. 어? 아, 안 돼. 누가 문을 닫았지? 어? 다이애나, 그게 뭐야? 모르겠어. 여기에는 사탕 기계가 숨겨져 있지만 작동하려면 열쇠 5개가 필요합니다. 모든 도전을 완료하면 열쇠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탕! 예! 열쇠는 이 문들 중 하나 뒤에 있는 것 같아. 열어보자. 응!
하하하하. 얘들아, 내 약을 먹어볼래?
아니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감사합니다. 안녕.
어?
내 등을 씻어줄 수 있어?
아니. 이제 빨간 문을 열어보자. 그냥 상자?
즐거운 할로윈 보내.
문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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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아무것도 안 들려. 나도 그래.
와!
좀비! 앨리스, 앨리스, 우리에겐 마지막 문이 있어. 알았어. 안녕, 올리버. <laughs> 고마워. 우리가 첫 번째 열쇠를 얻었어. 무슨 일이야? 우리가 바닥 아래로 떨어졌어. 내 생각에 열쇠는 이 중 하나에 있는 것 같아. 맞아. 깃털 손가락. 어? 점심시간. 다음 거 해보자. 이거. 응. 히히히히. 정말 멋져. 다음 거. 우와. 하. 냠냠냠냠. 맛있어. 나도. 어? 우와. 초콜릿과 바나나. 냠냠냠냠. 최고야. 마지막 거 열쇠는 분명 여기 있을 거야.
맞아.
어? 두 번째 열쇠를 찾았어. 어? 예. 어? 아! 거미! 아! 아! 휴, 자유야. 안녕. 아, 세 번째 미션이야. 헉! 내 생각엔 우리가 호박을 터뜨려야 할 것 같아. 아! 마지막. 세 번째 열쇠를 찾았어. 예!
도와줘.
해골이 뼈들을 모두 모을 수 있게 도와줘야 해. 쉬워. 시작하자. 이건 가슴인 것 같아.
맞아.
봐. 흔들리는 막대기를 찾았어. 히히히.
끝! 아하! 아! 어어. 아? 미안해, 미안해. 우리가 고칠게. 이제 괜찮아. 예!
고마워.
안에 뭐가 있는지 살펴보자. 열어, 열어. 헉! 네 번째 열쇠. 히하하하하. 호박. 확인해보자. 안에 뭐가 있어? 헉! 와, 슬라임이야. 안에 뭔가 느껴져. 열쇠일 거야. 으유, 이건 열쇠가 아니야. 다음 걸 살펴보자. 응. 열쇠. 내가 와. 아! 왜 그래? 뱀이야. 어? 아, 장난감 뱀. 맞죠? 으유. 어, 이건 그냥 씨야. 아니야. 음? 헉! 스퀴시 장난감. 예! 이거 봐. 롤롤롤롤롤. 이 장갑 좀 봐. 좋아. 다이애나, 봐. 열쇠를 찾았어. 응? 아, 마지막 열쇠를 찾았어. 예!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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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기계. 이제 열쇠를 사용할 시간이야. 다이애나, 가자. 마지막. 아! 오! 예! 담자, 담자, 담자. <laughs> 냠냠! 우리 호박이 꽉 찼어. 가자. 그래. 우와. 사탕이 정말 많아.
즐거운 할로윈 보내.
아. <laughs>